천구백십육 년 칠월 일 일 프랑스 솜므강 전선. 영국군 십만 명이 인해 전술이 시작됐다. 앞에는 독일군 엠지팔 기관총과 겹겹의 철조망. 영국군 사령부는 수일간 대규모 포격으로 독일 참호가 무너졌다고 판단했지만 기관총은 분당 육백 발을 퍼부었다. 단 하루 만에 오만 칠천 명이 죽거나 다쳤다. 사령관들은 알고 있었다. 보병 돌격이 기관총 앞에 무력하다는 걸. 솜전투는 오 개월간 이어졌고 총 백만 명이 사상했다. 병사들은 숫자에 불과했다. 사람들은 묻는다. 왜 그들은 이 무모한 전술을 멈추지 않았는가? 일부에선 말한다. 새로운 무기기술에 대한 이해 부족, 과거의 성공적인 돌격 전술에 대한 집착이 병사들을 죽였다고. 인해 전술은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인간성의 붕괴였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미스테리해집니다. Mystery Pulse.